안녕하세요. 무동력 펌프입니다. 예, 이 펌프 어, 물을 한 사십 미터 이상 올릴 수 있는 힘이 나와요. 지금 제가 보니까 한 오십 미터도 올라갈 수 있는 힘이 나오는데, 여기 사장님 쓰는 높이는 그렇게까지는 안 높고요. 예, 십 미터, 십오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자, 한번 올라가서 낙차 한번 측정 한번 해볼게요. 예, 무동력 펌프는 이렇게 개울에 흐르는 물이 있으면, 예, 설치를 해서 전기나 기름 없이 뭐 한 달, 육 개월, 일 년, 삼백육십오 일 안 쉬고 연속 작동을 해서, 예, 작동할 수 있는 펌프예요. 예, 여기는 펌프에서 십일 미터 높이에요. 십일 미터 높이고 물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재볼게요. 지금 십육 밀리미터 관에서 이 정도 나오고 있고요. 이 리터, 지금 이거는 이 리터 페트병이에요. 이 리터 페트병이고 몇 초 걸리는지 한번 재볼게요. 오, 육, 칠, 팔 초 걸리네요. 이 리터 차는 시간 팔 초 걸리거든요. 십일 미터 높이에서.